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따라서 한국에 머무는 외국인들은 한국의 빠르고 정확한 의료 시스템을 경험하고 전 세계로 입소문을 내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중국인들의 건강보험 먹튀 문제였죠. 그런데 중국인들 먹튀 이제 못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외국인 건강보험 흑자는 5,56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내 건보에 가입한 외국인은 보험료보다 적게 건보를 이용했고 최근 5년간 외국인 건보 흑자 누적 총액은 총 2조 2,742억 원에 달했습니다. 한국에 들어와서 활동하는 외국인이 대부분 젊기 때문에 건강보험에 가입을 하더라도 실제로 사용하는 외국인들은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한국 건강보험 재정에는 플러스 역할을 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국가별로 정리해보면 오직 한국가만 적자가 났던 건데요. 이미 짐작하셨겠지만 중국인만 적자가 났습니다. 지난 4년 동안 중국인 건보 가입자들의 누적 적자는 2,844억 원에 이를 정도로 엄청납니다. 중국인들은 한국에서 취직해 직장 가입자로 가입을 하면 중국에 있는 가족을 몽땅 피부양자로 올립니다. 그리고 질병에 걸리면 한국으로 불러들여 건보 혜택을 받고 출국하는 식으로 먹튀를 해왔는데요. 이러한 악질 수단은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인들은 한국 국민건강보험 시스템을 악용해 고가의 치료를 싼 값에 받을 수 있는 먹튀 전략을 인터넷에서 소개하기도 합니다. 중국 SNS에는 어떻게 하면 한국 국민건강보험을 최대한 이용해 한의원에서 싸게 안마를 받을 수 있는지 알려주겠다는 영상이 올라오고 한국 치과에서 스케일링과 발치 치료하는데 38,500원밖에 들지 않았다, 너무 싸지 않냐, 한국 한의원에서 침을 맞거나 부항을 뜨거나 물리치료를 받는데 단돈 1만 원이면 된다라는 자랑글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피부양자가 되는 데는 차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중국인들은 배우자는 물론 자녀, 부모, 조부모까지 수많은 친인척들을 피부양자로 올려놓고 조금만 아파도 한국에 불러들여 최고의 시설을 갖춘 한국 병원에서 의료 혜택을 받고 그대로 먹튀를 해왔는데요. 이제는 그럴 수 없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입국하는 외국인과 재외국민은 국내 거주기간이 6개월 이상 지나야만 피부양자가 될 수 있도록 제도가 개선됐기 때문이죠. 이제 외국인들의 친인척이 피부양자로 이름을 올려 필요할 때만 입국해 수술이나 치료를 받고 출국해버리는 일은 불가능해졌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른 국가 출신 국내 외국인들은 차라리 다행이라는 입장입니다. 그동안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정당하게 사용하면서도 중국인들 때문에 피로도가 높았었다는 거죠. 최근 들어 국내 외국인 상주 인구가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국내 상주 외국인이 증가하는 이유는 한국을 사랑하는 청년 외국인들의 한국 거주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인데요.
요즘에는 한국으로 공부하러 오는 유학생의 입국이 늘면서 취업을 위해 오는 외국인보다 유학생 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 한국으로 유학을 오는지 조사했더니 1위는 교육과정이 우수해서, 2위는 한국에서 전공이 관심 분야와 잘 맞아서, 3위는 한국 학위가 취직에 도움이 돼서 순으로 많았습니다. 이외의 대답으로는 막연하게 한국이 좋아서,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여서, 젊은 시절에 한국에 살아보고 싶어서 등 여러 이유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한국에서 1년 이상 공부한 유학생의 63%는 졸업 후 한국에 계속 체류하고 싶다고 답했습니다. 한번 한국에 살아보면 더 오래 살고 싶은 건 당연한 일인 것 같은데요. 최근 한 영국 매체에서는 한국에 영어를 가르치러 온 원어민 교사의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원어민 교사는 외국인이 장단기로 한국에서 얻을 수 있는 직업 중 가장 괜찮은 직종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영국 햄프셔 출신의 릴리는 한국으로 이주해 영어를 가르치며 행복을 찾았다고 합니다. 릴리가 한국에 와서 어떤 행복을 느꼈는지 해당 인터뷰 내용을 번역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영국에서도 영어 교사로 일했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가겠다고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에게 K-팝을 좋아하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BTS나 블랙핑크를 알고는 있지만 K-팝이 좋아서 한국에 온 것은 아닙니다. 대학에 다닐 때 한 학기 동안 교환학생을 온 적이 있는데 6개월을 한국에서 거주하면서 느꼈던 한국이란 나라만이 가진 문화가 좋았습니다. 한국이 어떤 나라냐고 제게 물으면 전 좋은 나라, 놀라움이 가득한 나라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한국에서 처음 받은 느낌은 타인의 물건에 손을 대지 않는 정직함이었습니다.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 휴대폰은 물론 가방이나 노트북을 두고 나가도 아무도 건드리지 않는 걸 처음 본 놀라움. 그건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는 광경이에요. 영국인들이 정직하지 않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영국이라면 아마 1분도 되지 않아 없어졌을 건 정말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영국에 돌아와 졸업을 하고 일을 하는 동안에도 이런 한국의 문화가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한국에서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조사해 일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한 프로그램에서는 영어가 제1언어이며 학사 학위가 있고 한국 문화에 적응하고자 하는 사람을 찾고 있었습니다. 바로 저였죠. 지원을 하자마자 한 유명 학원에서 1년 계약으로 일하게 됐습니다. 한국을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한국으로 이사하기 전에는 아무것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걱정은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은 무척 안전한 나라이고 정중하고 예의 바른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곳에서는 모든 것이 빠르게 돌아갑니다. 영어 강사로 오면 첫 주에 건강검진을 받게 되는데 여러 가지 검진을 받는데도 전부 몇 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영국이라면 두세 달이 걸릴 만한 건강검진 결과도 단 일주일이면 나옵니다. 게다가 건강에 대한 정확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한국 어느 도시에 가든 산과 바다가 가까운 것이 좋습니다.
제가 살던 지역은 대부분 평지고 바다를 보려면 열차를 타고 한참을 가야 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산과 바다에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었고 지금까지 지낸 1년 동안 등산을 많이 했죠. 서울의 지하철과 지하상가는 정말 최고입니다. 지하에 이런 건설이 가능한가 싶을 만큼 지하철역 지하상가는 놀라움의 연속인데요. 서점, 옷가게, 식당, 카페, 꽃집 등 끝없는 편의시설과 쇼핑 장소가 이어집니다. 밤에 돌아다니는 일은 아직도 매일 신기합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면 이렇게 밤늦은 시간 여자 혼자 돌아다닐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폭우를 맞으며 밤늦게 집에 가던 어느 날 처음 보는 남자가 저를 발견하고 다가와서 깜짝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결국 한국에서도 험한 일을 당하나 보다 두려웠죠. 그런데 그 사람은 조심스럽게 다가오더니 저에게 우산을 내밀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완전히 낯선 사람인데도 그는 자신의 우산을 주었습니다. 괜찮다고 사양했는데도 자신은 일행과 함께 쓰고 가면 된다고 했죠. 정말 놀라운 일이지 않나요? 한국에서의 일은 재미있고 아이들에게 영어 회화를 가르치는 건 정말 즐겁습니다. 한국 대부분의 아이들은 영어에 탄탄한 기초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영어 실력을 연습하고 완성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국의 좋은 이유는 단순합니다. 정직한 사람들과 함께 생활할 수 있다는 것, 산과 바다가 가깝고 지하철이 쾌적하다는 것, 밤새도록 돌아다녀도 그 어떤 위험도 느낄 수 없다는 것, 이것이 제가 한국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살기로 한 선택에 만족합니다. 깨끗하고 조용하며 고요하고 살기 좋은 멋진 나라입니다. 릴리가 한국을 좋아하는 소소한 이유를 들어보니 한국을 제대로 배우려는 유학생들이 점점 늘어나는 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